토지 안에 여섯 평짜리 작은 농막이 있고요. 지하수, 전기, 오폐수 시설, 기반시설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꼭대기에 위치해 있어서 기가 막힌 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평창의 중심, 평창읍과 가깝고 평창강이 유유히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힐링하고 싶다면 우리 토지가 딱 맞습니다. 제가 찾아온 곳은 평창군 평창읍 주진리입니다. 야, 그림이다 그림. 눈 앞에 풍경화가 그려져 있어요. 자연이 그려주는 풍경화. 구옥도 보이고 뭐 큰 건물도 보이는데 무엇보다 평창강, 그리고 멀찍이 첩첩산중 보이는 이 산뷰, 바로 이런 게 자연이 주는 풍경화입니다. 우리 토지가 있는 마을까지 콘크리트 포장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옆에 배수로도 튼튼해 보이고요. 가장 위쪽으로 오면 우리 토지가 있는데요. 정말 뷰가 끝내줍니다. 바로 여기서부터가 우리 토지인데요. 올라가는 길이 있고 옆쪽에 두 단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야, 토지가 사백이십오 평이다 보니까 두 단으로 형성한 것도 좋고 뒤쪽에 보이는 저 솔숲, 하, 멋있습니다. 첫 번째 단의 토지는 현재 농사를 짓고 계신데요. 경계면 쪽으로는 수목을 식재를 하고 안쪽에 그늘막 예쁘게 설치해 놓고 앞쪽으로 이렇게 비닐 멀칭해 갖고 농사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 토지는 밭에서도 이렇게 평창강이 다 보여요. 저 강줄기를 보면서 에, 힐링하실 수가 있습니다. 윗단으로 올라와 보니까 여기는 자갈을 깔아놨어요. 관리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해놨고요. 앞쪽에는 예쁜 잔디밭으로 꾸며놨습니다. 잔디밭의 옆쪽은 부직포를 깔아놨고요. 각 구획구획을 잘 구분을 해놓은 것 같아요. 화단이 쭉 이어져 있는데 한쪽에 틀밭이 있어요. 통나무를 이용해서 틀을 짰거든요. 굉장히 정감어리고요. 앞쪽뿐 아니라 옆쪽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역시 윗단이 좋네요. 두 단의 형태인데 아랫단과 윗단이 고저차가 어느 정도 나기 때문에 윗단에 올라오면 앞 풍경이 더욱더 좋아집니다. 우리 토지에는 농막이 있어요. 굉장히 세련된 모습이고요. 농막 주변으로 간이 천막을 이용해서 창고와 힐링 쉼터를 마련을 하셨는데 옆쪽에 창고가 두 동이나 있습니다. 야, 이 넓은 면적을 쓰다 보니까 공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얼마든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천막 안쪽에는 조명까지 다 설치를 했어요. 여기를 비워놓은 걸 보니까 만약에 비나 눈이 왔을 때 이 공간에서 식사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쓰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있는 천막은 아, 힐링 농사 지으시면서 필요했던 농자재, 필수품들 여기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넉넉해요. 이 정도면 거의 컨테이너 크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짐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농막의 앞쪽에도 텐트가 있는데요. 크, 여기 기가 막힌 힐링 공간이에요. 지금 바로 앞에, 예, 여기다가 솥단지 걸어놓고 백숙도 구워 먹고 사골도 구워 먹고, 예, 그리고 삼겹살, 소고기 다 해 먹을 수 있어요. 여기서 구워갖고 틀밭에서 쌈채도 뜯어다가 <laughs> 여기서 바로 드시면 돼요. 농막이 징크와 목재를 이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요. 재미있는 게 농막 현관문을 열면 작은 전실이 있어요. 신발장까지 있습니다. 안쪽에 이 정도면 힐링하러 와서 수납장 충분해요. 중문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예, 바로 작은 거실 공간, 공용 공간과 키친룸이 있습니다. 힐링하러 와서 딱 요 정도 크기면 적당해요. 그리고 앞쪽에 식사를 하실 수 있는 테이블까지. 뒤쪽에 남는 공간은 이렇게 냉장고, 뭐 김치냉장고, 오픈장 같은 거 해놓고 수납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은편으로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데요. 오, 꽤 넓어요. 보통 원룸, 투룸에서 쓰는 욕실 겸 화장실보다 약 일 점 오 배 크기고요. 공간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세탁실까지 겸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전체적으로 보면 복층 구조예요. 복층 구조인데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 쪽으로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을 이용해서 수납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여긴 침실이에요. 아, 이 정도 크기면 충분하죠. 딱 앉았을 때 바깥 풍경 볼 수 있게 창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다 열면 환기 또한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도 작은 침실이 있어요. 야, 우리 농막 침실방이 두 개입니다. 저는 침실방 두 개인 농막 처음 봤어요. 토지의 뒤쪽에도 굉장히 아기자기한 화단을 만들어 놨어요. 아치형 구조물 세워놓고 장미가 잘 자라고 있는데 아래쪽에도 이것저것 식재를 해놨어요. 옆쪽으로 보면 지하수 관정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 수도까지 꼼꼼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농막 옆에도 작은 <laughs> 화단이 있네요. 여기도 장미가 잘 자라고 있고요. 평창군 평창읍 주진리에 위치한 우리 농막 토지는요. 토지의 면적이 천사백오 제곱미터 사백이십오 평이고요. 지목은 전이고 실제로도 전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토지 안에 여섯 평짜리 작은 농막이 있고요. 지하수, 전기, 오폐수 시설, 기반시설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꼭대기에 위치해 있어서 기가 막힌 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까지 오시는 길은요, 새말 아이씨에서 약 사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도로 따라서 십 분만 가시면 평창읍 생활권이에요. 평창 중심지에 있는 시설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평창읍에 와서 우리 농막 토지 둘러봤는데요. 하, 확실히 행복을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주변을 보니까 작지만 알찬 시설 그리고 농작물들, 와, 정말 짜임새 있게 구성을 잘했고요. 특히나 좋은 게 평창읍이 십 분 거리예요. 앞쪽 도로 나가서 조금만 가면 바로 편의시설이 있는 평창읍입니다. 이러한 우리 농막 토지 가격은 일억 삼천팔백입니다. 오늘의 우리 힐링 농막 토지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는 우리 땅집티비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